안녕하세요. 오늘은 3800년 전 고대 바빌로니아에서 남겨진 세계 최초의 악플, 바로 상인 에아나시르와 그의 불운한 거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기원전 1750년경 지금의 이라크 남부 지역에 위치한 도시 우르는 메소포타미아 문명 중에서도 상업이 활발한 도시였습니다. 당시 우르는 금, 은, 구리, 곡물, 직물 등이 활발히 거래되던 국제무역의 중심지였죠. 이곳에서 활동하던 상인 에아나시르. 그는 구리 거래로 꽤 알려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이름은 훗날 상거래의 실패 사례로 남게 됩니다. 에아나시르는 구리를 판매하던 중 나니아라는 고객에게 구리를 공급하기로 계약했습니다. 나니아는 은으로 대금을 지불하고 좋은 품질의 구리를 받을 줄 알았죠. 하지만 막상 전달받은 것은 불량품이었습니다. 색이 탁하고 불순물이 섞인 값싼 구리였던 겁니다. 게다가 에아나시르는 약속한 구리를 제대로 보내지 않았고 그의 하인들은 나니아를 무시하기까지 했습니다. 결국 나니아는 참다 못해 점토판에 분노의 편지를 남깁니다. 이것이 바로 인류 역사상 최초로 기록된 고객 불만 편지, 즉 악플입니다. 나니아의 편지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당신이 보낸 구리는 형편없다. 당신의 하인은 나를 모욕했고 나를 대하는 태도는 무례하기 짝이 없다. 그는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 같은 사람과는 다시는 거래하지 않겠다. 우르 전역에 당신의 이름을 알리겠다. 한마디로 3800년 전에도 별점 1점짜리 후기는 존재했던 셈입니다. 그의 분노는 점토판 위 서력 문자 하나하나에 고스란히 새겨졌습니다. 나니아의 편지는 단순한 개인의 불평을 넘어 당시 사회의 상거래 문화까지 드러냅니다. 당시 바빌로니아는 이미 계약 개념이 있었고 상거래 시 품질 보증과 신용이 중요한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에아나시르는 이 기본을 지키지 않았던 것이죠. 더 흥미로운 건 에아나시르의 이름이 다른 점토판에서도 등장한다는 사실입니다. 다른 고객들도 그를 신뢰하지 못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즉, 그는 당시에도 평판이 안 좋은 상인으로 알려졌던 것입니다. 나니아의 분노의 편지는 점토판 형태로 남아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존재합니다. 현재 이 점토판은 영국 런던의 대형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으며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고객 불만 편지라는 이름으로 전시 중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점토판을 통해 당시 상거래의 수준과 사회구조, 그리고 인간관계의 본질까지 엿볼 수 있다고 평가합니다.
시대는 달라도 불량품을 받은 고객의 분노는 그대로였던 것이죠. 이 사건은 단순히 재미있는 고대 해프닝이 아닙니다. 인류는 이미 4000년 전부터 물건을 사고팔며 거래의 공정성과 신뢰를 중요시했습니다. 그리고 문제가 생기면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 점에서 나니아는 고객 권리를 주장한 최초의 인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인터넷 후기, 별점 평가, 리뷰 영상으로 불만을 표현하죠. 하지만 그 시작은 점토판에 새겨진 몇 줄의 글에서 비롯된 셈입니다. 에아나시르의 악플 사건은 인간의 본성이 얼마나 변하지 않았는지를 보여줍니다. 지금도 우리는 나쁜 거래나 불성실한 응대에 분노하고 그 감정을 글로 남깁니다. 그 점에서 나니아는 인류 최초의 소비자 리뷰어, 그리고 에아나시르는 악플의 대상 1호였던 셈이죠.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고대 문명 이야기들도 함께 만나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